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는지요? 항상 월요일이 되면은 사주 하나 맞히기 동영상으로 여러분과 대면하게 됩니다. 자, 이번 주에도 전주에 내드린 문제 풀어드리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 내드리는 그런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주에 내드린 문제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주팔자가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죠? 오자년 무오월 어, 신축일 기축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입니다. 자, 문제는 뭐였죠? 문제는 총 네 가지였습니다. 이 사주 가장 강한 오행은 무엇인지, 항상 에, 여러분한테 문제를 내드릴 때 첫 번째 가장 강한 오행은 무엇인지를 묻겠습니다. 앞으로는 이 가장 강한 오행을 찾다 보면 사주 형국이 제대로 파악되고 희신, 용신도 쉽게 찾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은 무엇인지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 학문성은 어떤가요? 공부를 잘할 수 있는지 잘 못할 수 있는지 학문성이 어떤지를 묻는 문제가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 사주 연지에 자수가 있는데 자수가 하는 일은 무엇인지, 자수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이 사주 관빨, 직업운이 어떤지를 묻는 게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이 사주의 관빨이 어떤지 묻는 문제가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신금 작은 쇠로 태어났네요. 쇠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쇠나 쇠를 생해주는 인성인 흙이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쇠부터 찾아볼까요? 쇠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 시지, 어, 축토 안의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에 쇠를 생해주는 인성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어, 연간의 무토, 월간의 무토 큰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의 기토, 시지의 축토 작은 흙이 있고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어, 월지 오안의 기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내 편이 대단하죠? 무토, 무토, 큰 흙, 기토, 축토, 작은 흙까지.
그죠? 이러면 사주가 강해질 가능성이 많은 사주가 되겠죠? 상대편도 한번 찾아보자고요. 뭔가요? 일간의 힘을 뺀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이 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이 날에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어, 쇠가 생해준 오행이니까 물이 되겠고, 재성은 쇠가 극한 오행, 나무, 관성은 쇠를 극한 오행, 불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물부터 찾아볼까요? 물은 어, 연지에 자수 작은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축토 안에 계수 작은 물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나무를 찾아보자고요. 나무는 어, 일지에 묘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 관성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월지에 오와 작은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자, 상대편의 세령은 자수, 작은 물, 묘목 작은 나무, 오와 작은 물 뿐이네요. 전부 어, 세 가지, 개수로는 세 가지지만은 전부 작은 오행으로 돼 있어 가지고 힘이 약하죠. 내편의 세력은 무토, 무토, 큰 흙 있기 때문에 상대편의 작은 오행으로는 힘이 많이 빠지가 않죠. 그래서 사주가 강해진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그런데 이 사주가 강해진 사주팔자가 될까요? 자, 첫 번째 무토, 무토가 어떤 흙인가요? 태산 같은 흙이죠. 왕한 흙이고 큰 산이다 보니까 이 신금은 어떤가요? 신금이 묻혀버리죠. 토다금매가 되어버린다는 얘기죠. 그런 형국의 사주팔자입니다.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이 일 번 문제였죠. 강한 오행이 뭐죠? 자수는 너무 약하고 축토 안에 계수 있지만 물이, 물은 약하고 오화도 약하고 작은 물이기 때문에, 그리고 묘목도 토다목절되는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힘이 약하고 쇠는 묻혀버리고, 그러니 이 사주에서는 무토, 무토, 기토, 축토, 흙이 가장 강한 오행이 되겠습니다. 강한 오행이 되다 보니까 이 작은 쇠가 이 큰 흙에 묻히는 꼴이 돼가지고 강한 사주가 아니라 강변 약사주가 돼버리겠죠. 묻혀가지고 헤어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어, 큰 흙에 묻혀버리는 그런 형국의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사주에서 불기운은 어떤가요? 오화의 불기운은 이 자수에 의해서 좌우충이 돼버리죠. 꺼져버리는 그런 형국이 됩니다. 그래서 불기운이 약해진 그런 사주팔자가 되었습니다. 하여튼 사주는 어, 강변 약사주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쇠가 묻혀버린 꼴이다 보니까 용신은 뭔가요? 용신은 어, 축토 안에 신금으로 잡아야 되겠죠. 할 수 없이 이 많은 흙을 받아들이려면은 같이 쇠가 받아줘야 힘을 받는데 거의 다 둘 다 묻히는 꼴이죠. 그러니 시지에 있는 축토 안에 신금이 용신이지만은 너무 약한 용신이 되겠습니다. 그죠? 용신이 약한 사주고, 희신은 뭔가요? 운에서 오면 좋은 거래. 바로 큰 흙을 받아줄 수 있는 경금이나 신금이 운에서 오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야 이 많은 흙들을 받아낼 수가 있어서 일간이 숨을 쉴 수가 있다는 얘기죠. 토생금으로. 그래서 큰 쇠가 오게 되면 희신이 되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고, 자, 일 번 문제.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을 물었죠. 가장 강한 오행은 흙기운이라는 걸 말씀드렸죠. 앞에서 큰흙, 무토, 무토, 그 다음에 기토, 축토. 이 사주 흙기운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 사주 학문성. 학문성은 어떤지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학문성을 보려면은 사주에 인성이 강하면은 학문성이 강하죠. 무토, 무토, 기토, 축토 모두 인성이 이렇게 강합니다. 토다금매가 되더라도 인성이 이렇게 흉하더라도 인성이 강하면은, 인성이 왕하면은 학문성이 괜찮은 그런 사주팔자가 됩니다. 그래서 인성이 이렇게 강하기 때문에 학문성은 있는, 공부성은 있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 어, 자수가 하는 일, 자수가 하는 일이 뭘까요? 자수가 하는 일은 아까 말씀드렸죠. 오화를 좌우충으로 꺼버린다고. 이 많은 흙에 의해서 거의 고갈되기 일보 직전이지만 사주가 어, 오화월이지만은 여름이지만은 좀 습하다는 얘기죠. 불이라고는 오화 하나뿐이다 보니까, 그러니 좌우충으로 꺼, 꺼지다 보니까 묘목도 목생화가 안, 되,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토다목절이 돼버려가지고 나무도 죽어버리고 불도 죽어버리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흙이 만약에 조열한 흙이었으면 이 자수가 한신이 돼버렸겠죠. 그러나 습한 사주이기 때문에 어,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자수가 오화를 꺼트리는 일을 하네요. 나무를 생하던가 불을 끄던가 둘 중에 해야 되는데 불을 꺼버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불이 꺼졌다는 얘기죠. 자수가 하는 일은 오화를 꺼트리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서 관빨은 어떻습니까? 네 번째 문제죠. 관빨이 어떤가요? 이 불이 관이죠. 관이 좌우충으로 꺼져버리고, 그리고 이 많은 흙에 의해서 힘을 잃어버리고, 그러니 관의 힘이 너무 떨어지고 거의 사망했죠. 그러니 관빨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직업운이.
그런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이 문제를 낸 이유는 바로 사주의 학문성은 좋은데 간발이 약해서 시험에 시험을 보면은 간발의 차이로 자꾸 떨어지는 사주가 이런 사주입니다. 바로 학문성은 좋은데 간발이 약해서, 그리고 많이 먹었으면 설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가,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어, 매몰돼 버리죠. 매몰돼 버리죠. 흙에 의해서. 그렇기 때문에 공부성은 좋지만은 간발이 약하고 또 이 쇠가 매몰되기 때문에 이렇게 합격, 간발이 약해서 이렇게 합격이 어려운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주팔자의 학문성은 좋은데 간발이 약해서 합격이 안 되고 그런 사주를 이런 사주라고 합니다. 그러니 사주를 볼 때 항상 관발을 보고 많이 먹었으면 설을 잘 하고 있는지를 잘 봐야 합격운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주에 내드린 네 가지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번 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기해년 을해월 병자일 정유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십니다. 다시 한번요. 기해년 을해월 병자일 정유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입니다. 자, 문제는요.
이번 주 문제는 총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은 무엇일까요? 가장 강한 오행을 찾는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 이사주 가장 좋은 희신은 무언가요? 희신을 묻는 문제가 두 번째 문제입니다. 세 번째, 이사주 소송 중인데 임인년에 승소할까요? 재판에 이길 수 있는지 묻는 문제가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이번 주에 여러분께 내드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주에 내드린 문제 풀어드렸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도 내드렸습니다. 자, 이번 주 문제도 여러분의 힘으로 아는 만큼만 풀어보시고, 그리고 나중에 제가 풀어드린 거를 감안해 가지고 참고하시면은 사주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항상 먼저 자신이 아는 만큼만 풀어보는 게 핵심이라는 거, 공부의 핵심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 알아맞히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